너 3대3 미팅 갔다며. 맞아? 이 지랄이면 그냥 <laughs> 아, 그냥 너 헤어져.
아닌데요.
너 헤어져. 한 명만 뽑아서 해보자고? 아, 근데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한 명만 뽑아서 해볼까?
A few moments later.
내가 한다. 아, 호칭은 대신에 자기야로 통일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호칭은 자기야로 통일해드릴게요. 아니, 자기야. 아니, 이번에 술자리에 남자들만 있는다 하지 않았어? 근데 뭐 민지 걔는 남자야? 걔 왜 그 자리에 있었어? 빨리 말해. 민지 걔 뭔데?
생물학적으로만 여자야?
아, 뭐 생물학적으로만 여자면 여자가 아니야? 어? 뭐 나한텐 여자가 아니다 이런 지랄 하기만 해봐. 어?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왜 거짓말했냐고. 진작에 얘기했어야지. 뭐 내가 여자 있는 술자리 못 나가게? 거짓말만 하지 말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나도 모르고 간 거라서.
아니, 그럼 알게 됐을 때 바로 얘기를 했어야 될 거 아니야.
가서 알았어.
그냥 가서 얘기를 했어야지. 근데 지금 술자리 끝나고 왔는데도 얘기 안 했었잖아. 그때 바로 얘기했어야지. 아니면 그때 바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든가. 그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자기야.
너한테 먼저 연락해서 상황을 알려줄게.
근데 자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게 내가 자기 말 어떻게 믿지? 이번에는 안 그랬는데 다음번엔 지킬 거라는 보장이 어딨지? 한 번이 쉽지, 아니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이 어렵나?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이거 살짝 가불기거든요, 여기부터는. 이 가불기야. 어떻게 해도 벗어날 수 없어. 이거 <laughs> 진짜 가불기. 그냥 내 기분 풀릴 때까지 미안하다 하는 거밖에 답이 없어.
내가 다음에 또 그러면
<laughs> 야, 이거 진짜, 야, 진심인데, 이 사람? <laughs> 아, 잠깐만.
도계자 받고 사과할게.
<laughs> 도계자 받고 사과할게. 아니, 근데 보통 내가 이러면 나는 어땠냐면, 아, 그냥 다음번에 이러면 나랑 헤어지는 걸로 알아. 이번엔 그냥 넘어갈게. 그냥 이러고 끝내. 아, 나 이제 잘게. 그만 얘기하자. 그냥 이러고 끝나.
5 minutes later.
내가 이상한 얘기를 들었는데 내 친구가 그런데 너 미팅 간 거 맞아? 너 3대3 미팅 갔다며. 맞아?
야.
얍.
아니요.
얍 이지랄이면 그냥 <laughs> 아, 그냥 너 헤어져.
아닌데요.
너 헤어져. <laughs> 얍 이지랄이면 그냥 바로 헤어져, 씨. 한 번의 기회를 더 줘? 아, 오케이. 그럼 한 번 더 한다. <laughs> <laughs> 과 미팅 갔다며? 야. <laughs> 뭐가 억까야. 과 미팅을 3대3 미팅에 나갔다는데 뭐가 억까야. 그게 어떻게 억까야. 자, 여친 역할 하실 분? 반대로 여친 역할 하실 분? 띠리링 띠리링.
자기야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아, 여보세요? 지금, 잠깐만. 아, 자기야. 아, 진짜 미안해. 잠깐만. 어떻게 나 지금 진짜 바로 갈게. 미안해, 자기. 자기 어디야, 지금?
뭘 와?
아, 미안해.
아니 너 지금 어디야?
아, 지금 진짜 선배네 집. 아, 너 그 알잖아. 그 민수 선배.
지금 몇 신 줄을 아니?
아, 진짜 미안해. 아니, 진짜 미안해. 아, 내가, 다 변명인 거 아는데 진짜로 한 번만 얘기 들어줄래?
알아. 그래 말이나 해봐.
아니, 어제 내가 잔다고 했잖아. 근데 그 다음에 진짜 민수 선배가 울면서 전화가 오는 거야. 아, 근데 이 선배 진짜 완전 상남자인 거 알지? 그래서 나 이렇게 선배가 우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막 울면서 전화가 와가지고 막 죽고 싶다 그러길래 진짜 내가 옷도 못 갈아입고 진짜 뛰어갔어. 아, 진짜 이거 너한테 어떻게 들릴지 아는데, 아, 진짜 그냥 나는 변명이라 들릴 수 있지만 그 상황 설명을 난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민수 선배가 좀 위로해달라 해가지고 술 마시다가 내가 자버렸다. 아, 자버렸어. 미안해.
그럼 민수 선배 옆에 있겠네.
응. 응, 옆에 있어.
전화도 안 받고 문자 하나를 안 해.
미안해. 아, 근데 그건 진짜 할 말이 없는데 이게 내가 잠들었다 그랬잖아. 사실은 여기서 잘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알람을 지금 맞추고 왔는데 잠이 들어버려서 못 일어났어. 그래서 나도 그래서 너 전화 받고 일어났을 때
너 지금 빨리 약속 장소로 튀어와.
어, 알겠어. 진짜 미안해, 자기다.
지금 당장.
아, 지금 갈게. 진짜 미안해, 자기야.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봐주면 안 돼? 구독도 눌러줘.